자, 이제 저희가 전해드리는 첫 번째 경기입니다. 먼저 김택용 선수가 보이고 있고요. 이곳은 단장의 능선입니다. 자, 건너편에는 김정우 선수가 현재 위치해 있습니다. 빨간색 저그로 경기를 펼치고 있는 김정우 선수. 어쨌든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고요.
아, 저희도 아마 바뀔 것 같습니다. 예, 향후 몇 년 안에는 분명히 저렇게 자유스러운 모습으로 바뀔 것 같고, C조에는 한국 선수가 없지만은 나머지 조에서는 모두 한국 선수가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네. 자, 일단은 보통 이제 저그들이 hatchery 욕심을 좀 부리지 않습니까?
네.
첫 번째로 방해를 해보고 있는 김택용 선수. 자, 그러면서 포지 먼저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야.
Pylon까지.
예, 일단은 김정우 선수는 오버풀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정찰을 빨리 와서 hatchery 건설 못하게끔 최대한 방해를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이제 드론은 몇 마리인지 저글링은 어느 정도 뽑는지를 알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네, 세 번째 hatchery를 펴고 있는 김정우 선수, 그리고 이제서 가스를 가고 있는 김정우. 여전히 살아있는 김택용의 probe, 이어서 nexus와 게이트웨이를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반응이 정말 좋고 컨트롤 역시나 좋은 김정우 선수입니다.
Stargate를 올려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 이어서 아둔까지 선택하고 있는 김택용.
일단은 corsair를 뽑은 이후에 Dark Templar로 한번 찔러볼 수 있는 김택용 선수 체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spire tech 밟기 시작하고 있는 김정우입니다. 자, 이제 scourge가 나올 것 같은데 그 전에 overlord 사냥을 하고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 corsair. 두 번째 corsair가 또다시 날아오고 있습니다.
야, 이게 지금 한 기를 잡고 두 번째거든요.
자, 두 번째 corsair, 드론이 나왔습니다.
아, 드론이 나왔어요.
Spire가 완성되자마자 찍힌 게 scourge랄 거라고 생각했는데 드론이 튀어나왔어요.
네. 두 개까지 잡았으니까, 이거 세 개까지 잡히면,
이거 세 개까지 가능한데요? two corsair가 와서, 예, scourge 나왔습니다.
예, 이거는, 아, 이건 좀 욕심인데요.
자.
욕심이 될 수 있어요.
체력이 얼마만큼 overlord 3, overlord 3개까지는 위험한데요.
아, 이거
자, 돌아서서. 아, 살려줬습니다.
두 개까지 잡은 것은 분명 프로토스에게 아주 좋은 희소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만약 이 corsair가 잡히지 않는다라면, 잘 돌려서 잡히지 않는다라면 아주 좋은 출발을 김택용 선수가 하는 거예요.
오, corsair 둘 다 살았어요.
아우, 예.
아, 3 corsair 이제.
아, 이 코너웍이 정말 예술이었죠.
그렇습니다.
예, corsair를 다 살렸습니다. Overlord 두 개나 잡고요.
자, 동시에 게이트웨이를 올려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
자, 정찰까지 해도 성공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Dark Templar에까지 흔들린다면은 김정우 선수 정말 좋을 게 없어지는 거예요.
예. 자, speed up이 돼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은 저글링 뿌리치고 도망가기 애쓰고 있는 김택용 선수 Dark Templar. 아, 진저리를 쳐봤습니다. 잡혔습니다.
Corsair가 정말 모든 역할을 다 수행해주고 있습니다. 수명도 길고 정찰을 제대로 잘하고 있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다 맞춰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김정우 선수도 이제 5 hatchery 완성됐고 lurker로 체제를 바꾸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이 저글링과 lurker로 어느 정도 공격을 들어가서 본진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두 번째 멀티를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멀티 지역에 어느 정도 피해를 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지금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이미 지금 observatory까지 좀 있으면 완성이 되거든요.
예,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제 대처가 가능한 뭐 그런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Hatchery 여섯 번째 hatchery와 동시에 Queen's Nest를 비롯한 속도를 내고 있는 김정우 선수.
네, 무난하게 이 프로토스 두 번째 멀티를 가져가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가스가 상당히 많이 남아돌 것 같은데 mutalisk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templar를 지금 확실히 잡아주느냐 못 잡아주느냐입니다.
High Templar, 아칸으로 바로 스톰 쓰고 변신해버리는 김택용 선수.
네, 근데 이건 저그가 이득을 좀 본 겁니다. templar를 여기서 합칠 이유가 없었는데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합치는 지금 김택용 선수의 모습이고요.
예. 방일업되어 있는 저글링과 방일업되어 있는 mutalisk의 모습입니다.
네. templar 숫자를 최대한 많이 줄여주느냐 못 줄여주느냐에 지금 김정우 선수 승패가 달렸습니다.
자, 그리고 코어가 빙글빙글 돌아오고 있는 모습에 dragoon으로 체제를 넘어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병력 구성 점점 지금 김택용 선수가 많이 갖춰놓고 있습니다. 아직 하이브 이후에 운영이 나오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Defiler mound를 갖추기 시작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 캐논 3개, 저글링과 동시에 덮치고 있는 김정우 선수. 캐논 2개. High Templar 올려면 시간이 남았습니다. 많이 걸려요.
네, 일단 병력이 빨리 와서 이쪽 지역을 충분히 막아줄 수가 있는데 넥서스가 강제 어택으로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자, 스톰을 온몸으로 뒤집어 쓰면서 nexus 1.4 하고 있는 김정우 nexus, 김정우 nexus.
넥서스!
자, 김택용 선수 nexus 날아갔고요.
야, 지금 예, 저글링과 mutal만으로 확실히 지금 넥서스를 지금 깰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충분히 수비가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좋은 타이밍에 찌르고 들어가서 아주 빈 공간을 적절히 김정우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이 빈도는 상대적이라고요. 이 6시 쪽에 있는 그러면 김정우 선수의 멀티는 더욱더 효과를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그렇죠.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하이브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김정우 선수의 하이브 운영, defiler를 동반한 하이브 운영이 지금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제 저글링들의 사기 유닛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점점 더.
야, 저글링과 mutal만으로 이 타이밍에 프로토스의 멀티를 끊어준다는 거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야, 김정우 선수가 아주 빈 공간을 잘 찔렀습니다.
자, 이제 corsair도 많이 떨어졌고 제공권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 것이 김정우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계속해서 멀티 돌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
그러니까 이런 식의 선택으로 계속 김택용 선수의 눈을 돌려주는 거죠.
예.
네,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시간이 김택용 선수의 편이 아니죠?
자, 본진.
아, 눈치 못 챈 것 같은데요.
자, 반응 속도가 빨라야 됩니다.
못 챈 것 같은데요. 예, 이게 3dark인지 4dark 같았거든요. 공이업돼 있습니다. 썰면 순식간입니다. 자, Defiler 거기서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안쪽 4dark.
야, 이거예요, 이거! 야, 4다크면, 4다크면, 4다크면!
자, 하이브 썰면은, 아, 이제 뭐죠?
자, 중요 건물, 중요 건물, 예.
Spawning pool부터, 그렇죠. 저글링 생산을 막아보겠다는 김택용 선수의 선택. Spawning pool! Spawning pool 깨졌습니다.
야, 지금 큰 피해 주고 있는 거예요. 드론에게도 피해를 좀 줬고, 지금 제일 중요한 유닛들이 저글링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아주 값싼 저글링 유닛들이 될 수가 있는데, 확실히 spawning pool을 적절한 타이밍에 좀 끊어줬습니다.
예. 자, 일단은 spawning pool을 깬 상태.
이거.
이거 정리가 안 됐어요.
이게 그리고 또 정리가 다 안 됐고요. 드론! 드론!
아, 이거 정리가 될 줄 알았었는데 일단은 김정우 선수의 계산과는 약간 다르게 Dark Templar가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자, 이 방금 견제가 도대체 어떤 변수를 짜고 옵저버를 살아남고 또 살았습니다.
하나 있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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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Observer, observer.
옵저버 또 하나 왔어요. 방어선이 무너지고 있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야, 이거 Dark Templar 내기 때문에 저글링이 다 이쪽에 투입이 됐습니다.
아직 살아있다는 저 다크는 또다시 암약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래도 능선을 잘 잡고 있었기 때문에 김정우 선수가 어느 정도 버틸 수는 있었거든요.
예. 근데 공격의 주도권을 잡아나가고 있는 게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자, 다크.
그러면서 11시 멀티까지 지금 하고 있는 완전히 지금 반땅 싸움을 지금 유도해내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이거 보고 있으면 확장 늘어나는 거 보고 있으면 김정우 선수가 마음이 편해지지 않죠. 자, 드랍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
네, 근데 이대로만 먹으면 물론 프로토스에게 자원적으로 유리한 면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김정우 선수가 가만 냅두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Defiler가 한꺼번에 오고 움직여야 될 텐데 Defiler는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이렇게 오, 이거 아직 살아있어요.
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
오.
야, 여기 써놨죠.
오.
이거 들어갑니다, 이거. 본진, 본진.
자, 공이요.
아, 이거
공이요. 김정우 선수가 드리는데요. 눈치를 못 채고 있는 김정우 선수.
아,
여기에 신경 쓰느라.
드랍에 신경을 쓰면, 근데 대비를 어느 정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Templar만 있으면 충분히 수비가 가능한데, Templar!
예, 캐논 있죠, Templar 있죠. 돌아와 보는데 좋은 소식이 없고 드론은 다 죽었고 16kill, 16kill.
아, 이게 본진이 거의 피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여기서 역시나 김정우도 큰 피해를 줘야 됩니다.
다크성이 확 죽여야죠.
Defiler 안 왔나요?
Defiler 안 왔습니다.
아, 이거, 야, 이거 Defiler 없이는 큰 피해를 줄 수도 없고 시간을 끌 수도 없습니다.
이건 따끔한 정도고요. 김정우 선수는 지금 몸에서 악성 종양이 번지고 있는데, 다크 죽었습니까? 다크 죽었.
아, 잡히긴 잡혔는데 너무나 큰 피해를 김정우 선수가 지금 타이밍에 입었어요.
네. 살 만큼 살고 죽었습니다.
네, 오히려 프로토스 자원이 훨씬 더 활성화된 상황입니다.
예. 집안을 이렇게 세우고 죽은 거예요.
네.
일을 해야죠, larva가. 자신의 본부를 받아서 이 larva.
자, 이런 식으로 능선을 잡아주는 거는 나쁘지 않은데 지금 해야 될 건 프로토스 멀티가 다 활성화됐기 때문에 이런 식의 공격이 들어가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 김정우. High Templar가 대신했습니다. 사지로 떨어지고 있는 김정우 선수 병력.
멀티마다 Templar가 있습니다.
Defiler가 또 안 Defiler 또 안 오셨나요?
Dark Swarm, Dark Swarm!
아니면 그 Defiler 태우신 Overlord가 돌아가시는 겁니까?
아, 이 Dark Swarm이 펼쳐지지 않으면은 깰 수가 없습니다, 멀티를요.
공격마다 전혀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
네, Dark Swarm이 있어도 Templar가 많았기 때문에 깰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Dark Swarm 없이는 절대 멀티를, 프로토스의 멀티를 지금 타이밍에 깰 수가 없죠.
공사만 찍었고요. 지금 때려도 때려도 단단해, 담금질이라고 하죠.
네.
이 금속은 때릴수록 강해집니다.
야, 이쪽 쪽에 Templar가 되게 많은데요.
Dark Swarm이 머리 터졌고요. 저글링도 따로 놀고요. Dark Swarm 터집니까? Plague!
자, 이런 식으로 Plague로 전술상에서 이득을 김정우 선수가 지금 봐야 됩니다.
자, 막 엉키고 있습니다. 아칸과 저글링의 대결은 바람직한 만남이 아닌데요.
네, 아, 이쪽도 templar로, 예, lurker를 좀 보여줄 수가 없는 입장이고요.
예. 자, 밀고 나오는 상태 옥점을 잡았습니다만은 High Templar와 Zealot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김정우 선수가 이제 양방으로 드랍도 가는 뭐 이런 상황이 좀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예, 김정우 선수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그런 정신까지는 없는 것 같고, 그래도 이 ultralisk를 제대로 모아주고 있거든요.
자, 이사업. 자, 소수의 저글링 드랍으로 상대방의 좀 집중력 흩어보겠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벼락이 떨어지네요.
네. 주력병력 한방 역시 김정우 선수도 잘 먹었기 때문에 ultralisk zergling 지금 많이 나와 있기는 한데요.
위쪽 라인에 올라가고 있는 울트라리스크 솥대가 물리면 솥대가 Plague 다태섭.
자, 이러면서 멀티를 하나하나 밀어가야 되는 김정우 선수 입장이거든요. 김정우 선수도 많이 모았기 때문에 병력 구성 자체는 김정우 선수 역시나 좀 훌륭합니다.
자, 먼저 한시 쪽을 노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
멀티를 밀어야 됩니다. 넥서스 강제 어택!
자, 한시 쪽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Probe만 있는 상태. 여기서 막아주면서 한시 쪽 멀티. 자, 이게 IEF 2009 수원정보과학축제 첫 경기부터 이렇게 난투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다른 국가의 선수들 보면은 모골이 청연해지겠어요, 아주.
네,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도 이 지역 지금 아군이 별로 없기 때문에 defiler 프로전 무조건 뒤로 후퇴해야 됩니다. 이 지역을 막을 수 없으면 역시나 김택용 선수 견제를 가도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예. 자, 다시 공격 주도권은 이제 김정우 선수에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리버.
Reaver, two Reaver.
넥서스를 강제 어택 빨리 해서 깨야죠.
Nexus two Reaver! 저글링. 마무리!
자, 이런 식으로 정신없게 몰아쳐야 됩니다.
마무리.
정신없게.
자, 그쪽으로 이제 신경 빼놨으면은 11시 뒤쪽으로 가야죠. 김정우 선수. 자, 김정우 선수가 김택용 선수 멀티 밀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 김정우 선수인데요.
자, templar가 psionic storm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래쪽에 lurker 쪽에. 자, 이쪽 멀티까지 밀 수 있어 보이는데요.
자,
김정우 선수.
이 11시 반격과 10시 쪽 멀티는 김택용 선수에게도 최후의 보루입니다.
야, 김택용 선수 역시나 좀 많이 먹긴 먹었는데 이런 김정우 선수의 빠른 공격에 기동에 있는 공격에 지금 끌려가고 있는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넥서스 강제 어택하면 충분히 깰 수 있어요.
자, 이제 라이트에서 레프트를 날려봤던 김정우 선수, 이제는 어디 복부입니까? 복부, low kick, high kick, 선택권은 김정우 선수에게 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저도 김택용 선수 경기 무지하게 많이 지켜봤습니다.
네.
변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변수를 만들어낼 것인지.
변수가 있으려면 계속된 이런 견제 당하면 안 되겠죠. 자, 본진 드랍 견제.
자, 다시 한번 들어가고 있는 김정우 선수, 정신 못 차리게 몰아치고 있는 김정우 연타!
근데 병력이 아까와는 달리 그래 앞마당 쪽에 있긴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도 지금 피해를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생산 기반 시설을 무너뜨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생산 인프라를 무너뜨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
이제는 김택용 선수 역시나 견제뿐만 아니라 좀 병력을 잘 모아서 응집해서 한 방에 지금 치고 나가야 되는 김택용 선수 입장인데,
아, 예, 이제 등급이 올라갔어요. 고급소가 되고 있는 울트라입니다.
예, 이게 좀 수비를 하느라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도 병력이 좀 많이 소비된 감이 분명히 있습니다.
3호. 네.
자, 캐논과 리버로 버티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나머지 마지막 멀티 아니겠습니까? 저기가? 아직 한시 지역은 재건이 안 됐고 자원이 많이 남아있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넥서스 날아가면 정말 힘들어져요, 김택용 선수.
자, 그러면 김택용 선수는 밥을 안 먹은 상태로 싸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국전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김택용 선수
자, 한시는 지금 수복하고 있는 그런 입장이고, 아, 11시가 날려갔습니다.
못 지키겠는데요.
예, 한시를 지금 다시 넥서스로 올리고 있는데 11시가 다시 한번 날아갔어요.
저글링에서 파괴되고 있는 11시 지역의 멀티.
예, 그렇다면 남은 게 이 주력 병력인데 이 주력 병력 간의 교전에서 김정우 선수를 완전히 압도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울트라리스크 많아요.
자, 센터까지 가지고 있는 김정우 선수에게 퍼붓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공격. 자, 일단은 물론 지져놓고 식사하겠다는 생각에 김택용 선수 다음 스텝으로 활용 안 되네요.
아, 이것도 막히는데요. 큰 한방도 지금 결국 막혀버렸습니다.
문제는 이 정도 병력을 뽑아놨어. 제재!
제재!
김택용 선수 제재! 아, 김정우 선수가 드디어 김택용 선수에게 단 1승도 못 거둔 그 경기를 이번 IEF 2009 수원정보과학축제에서 의미 있는 1승을 거둡니다.
네, 자원을 먹어나가는 김택용 선수의 선택은 나쁘지 않았을 때.